안녕하세요. 렉스의 레고노트입니다. 오십이 번째 레고노트 시작합니다. 마트의 아들. 라스타의 탈출이 공홈의 아들이라면 이 레고는 마트의 아들입니다. 이천십육 년 발매된 오백삼십 피스의 제품 칠오일사팔 자쿠전투입니다. 자쿠전투는 에피소드 칠 깨어난 포스에서 운카르 플루트의 매장을 재현한 레고입니다. 여러가지 잡다한 부품을 먹을 것으로 바꾸는 일종의 물물교환소라고 보면 됩니다. 여기서 레이가 우주선 부품을 수집해 먹을 것으로 바꿔먹는 장면이 나오는데 바로 이거거든요. 물을 부으면 빵으로 변하더라고요. 이게 바로 미래의 음식일까요? 근데 장면을 보면 전투식량이 생각나. 이후 티도에게서 비비에잇을 구출하고 비비에잇을 탐내는 운카르의 부하들과 다투다가 퍼스트 오더에게 쫓기게 되는데요. 도망치면서 쿼드 점퍼가 터지는 씬으로 연결이 됩니다. 짧게 나왔지만 그래도 깨어난 포스에서 어느 정도 지분이 있을 만한 장소가 레고로 나왔다고 생각하네요. 이 레고를 중심으로 레이의 스피더, 자쿠 쿼드 점퍼와도 연결이 되는 그런 조합도 가능하더라고요. 근데 모두 마트의 아들. 자, 이제 레고를 보실 텐데요. 운카르의 고물상과 티도의 루가비스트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선 루가비스트부터 보실 텐데 티도가 고물을 수집하면서 타고 다니는 루가비스트입니다. 그 외에는 딱히 알려진 게 없긴 합니다. 비비에잇을 최초로 포획했다 정도? 이 정도가 있겠네요. 그리고 기계인 줄 알았는데 생명체였습니다. 레고는 머리랑 조금이나마 다리가 움직이고 전체적으로 영화 굉장히 흡사한 퀄리티를 자랑합니다. 딱히 기믹이 있는 게 아닌 이상 감상 위주로 진행을 할게요. 얼굴 쪽 나사 구멍 같은 여기는 눈인데요. 프린팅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스티커가 아니더라고요. 여기에 티도가 타고 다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운카르의 고물상점입니다. 우선 정면부터 보시면 운카르가 안에서 고물과 먹을 것으로 교환해주는 창문이 있고요. 옆으로 돌리면 각종 도구를 정리해놓은 통, 뒤쪽에는 해체를 준비하는 드로이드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레버를 돌리면 하단의 서랍에서 무기를 꺼낼 수 있는 공간도 있네요. 한 번 더 옆으로 돌리면 출입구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행성의 시장거리를 조금이나마 표현하려 한 것 같습니다. 상점은 이렇게 열리는 구조인데 이렇게 해도 딱히 이질감이 없네요. 주변 모양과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내부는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딱 일 인 상점이네요. 그리고 창문 옆에는 이렇게 먹을 것을 보관하는 상자가 있는데요. 그리고 이렇게 원작과 비교해보면 한쪽 지붕만 나와 있는데요. 표현 방법도 볼 수 있습니다. 칠오일사팔에서는 총 네 개의 피규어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운카르 플루트, 티도, 레이, 비비에잇인데요. 초반부에 비중 높은 빌런인 줄 알았으나 고물상 주인이었던 운카르와 루가비스트의 주인이자 비비에잇을 포육했던 티도, 시리즈의 주인공 레이와 시퀄 시리즈에서 자주 만나게 될 비비에잇을 볼 수 있습니다. 비비에잇도 사실상 주인공 포지션이긴 하죠. 운카르와 티도의 경우 여기서만 만날 수 있으나 희소성도 그렇고 영화에서의 비중이 딱히 높지 않아서 크게 주목받지 못했습니다. 다만 한 가지 매력 포인트라면 시퀄 소재 레고 중에서 외계 종족이 거의 없어요. 정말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나마 운카르와 티도를 만날 수 있는 건 좋은 기회 아닐까 하네요. 조립 후기입니다. 자잘한 부품이 많아 약간 신경 써야 할 점이 있는 것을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평이했던 레고입니다. 조립 과정 중에서 특이한 게 있다면 아무래도 지붕이 아닐까 하는데요. 연결하는 게 어렵습니다. 찢어질 우려도 있고 여분의 지붕이 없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이전 자바의 함선에서 비슷한 방법으로 조립을 했었는데 그게 오버랩 되더라고요. 루가비스트 조립만 따로 본다면 재밌습니다. 아무래도 이 세트에 루가비스트를 추가하면서 브릭수가 늘어난 느낌인데요. 이 루가비스트는 자쿠 전투에서 단연 돋보이는 부분이라 보시면 되는데 어, 냉정하게 말씀드리자면 어, 인기가 좀 없는 편이라 자료를 찾기가 어려웠던 레고인데 운카르의 상점을 표현한 방법이라든지 내부 묘사도 잘 되어 있네요. 우리가 원하던 소규모 디오라마의 정석과 같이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렉스 지수입니다. 난이도 별 세 개, 장식용도 별 한 개 반, 재미 별 두 개, 총점은 별 두 개 반입니다. 우선 지분만 조심하면 조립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지만 작은 부품이 많은 점에서 주의할 점은 많아 보였습니다. 소규모 디오라마의 정석답게 표현 방법이라든지 뭐 루가비스트의 존재도 상당히 좋은 편인데요. 다만 문제는 역시 대중적이지 않은 게 인기가 네, 좀 아쉽네요. 그래서 장식용도와 재미 모두 애매하고 영화를 봤던 분들에게도 이걸 레고로 만들어주네? 이 반응 외에는 추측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낮지 않았던 발매 가격과 영화에서의 비중, 시퀄의 흥행 관련 이슈, 이 세 가지 요소가 모두 혼합되어 아직까지 이 레고를 볼 수 있는 곳이 상당히 많은 건 아닐까 하네요. 여러모로 아쉽습니다. 영화에서의 재현은 둘째 치더라도 구성면에서는 잘 나온 건 맞는 레고인데 말이죠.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더 좋은 레고노트로 찾아뵙겠습니다.